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에이비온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에이비온 지금 바닥권에서 엄청난 상승, 상한가까지 기록해주고 나서 오늘도 갭을 10% 넘게 띄운 다음부터 고가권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무려 28%까지 올라갔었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진 건데, 자, 이런 것들 절대 쳐다보지 말고 무서워하지 마셔라라고 말씀드립니다. 왜? 처음 상한가가 나온 거예요. 더군다나 바닥권에서 나온 거고, 앞에 있는 모든 이런 박스권을 싹 다 잡아먹어주고 올라온 겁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없잖아요. 세력이 충분히 매집해가지고 올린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에이비온 같은 끼가 굉장히 좋아요. 한번 올랐다 하면 눌렸다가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런 미친 상승을 보여주기 때문에, 자, 지금 한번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밑으로 쭉 빠질 텐데, 빠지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매물대가 얇아진 구간들이 있어요. 따라서 이런 구간들은 떨어지면 미친 듯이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눌린 구간들을 우리가 잘 설정해서 잘 먹어야지, 자칫 잘못하다가는 급작스럽게 맞아가지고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부터 조금 공격적으로 잡아봐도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이유, 지금 무려 2년 만에 수급이 들어온 겁니다. 지금 세력이 오랫동안 모았어요. 22년 4월달 이후부터 2년 동안 모아가지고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정리를 해준 건데, 다만 너무 급작스럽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단기과열이 또 지정될 수가 있거든요. 안 그래도 공시에도 이런 뉴스가 떴어요. 지금 단기과열 지정 예고가 떴기 때문에 이 단기과열을 이용해서 오히려 세력의 물량을 매집해가지고 다시 한번 올려주는 그런 시나리오도 우리가 짜볼 수가 있겠고요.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적어놓은 바가 있으니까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신다면 바닥권에서 지금 완벽하게 물량 매집해가지고 올리고 있다. 더군다나 바닥권 구름대까지 뚫어주는 모습, 세력주의 아주 기본적인 통과 구간이죠. 이 주봉상 구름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구간들 완벽하게 뚫어서 올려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앞으로 눌린 다음부터 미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여기는 주봉들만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올라갔다가 미친 상승 보여주고 쭉 빠져요. 다시 한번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빠진 다음부터 지지받아주면 어떻게 된다? 이런 미친 상승 보여준다. 못해도 20%씩은 너끈히 준다라는 거죠. 또 이렇게 미친 듯이 빠졌다가 모아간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이런 미친 상승 주고, 그죠? 다시 한번 빠진다 하더라도 이런 미친 상승을 주고, 하물며 이런 바닥권에서 수급을 잡아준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간 다음부터 쭉 빠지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미친 상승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에 무색하게 지금 시간에서 바로 이를 알아채고 왔다 갔다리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막 7% 갔다가 5% 갔다가 계속해서 변동성이 엄청나게 보이는데, 지금 현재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전 테마로 인해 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런 급등주 쪽에 더욱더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 또한 같이 이럴 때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신다면 추가적으로 엄청난 슈팅 먹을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수급 분석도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쟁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지금 외인 기관 쪽에서 또 사 모았습니다. 엊그제 상한가 쪽에서 한번 털었죠. 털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위쪽에서 올려가가지고 이 개인 창구 쪽에서 제대로 들어와가지고 다시 위쪽에서 털어먹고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만주밖에 안 돼 보이지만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11만 주 사고 12만 주 팔았으면 만주밖에 안 뜨는 거예요. 그죠? 그만큼 거래가 많이 됐었고, 하지만 사모펀드가 또 샀다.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위쪽에서 더 팔아먹을 만한 여지가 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잘 잡아보시자 이거죠. 상승 재료로는 지금 바바메킴 FDA 승인을 기대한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임상종양학회에서 구두 발표를 진행했죠. 경쟁 약물에 비해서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어떤 점이 우수하냐? 자, 구체적으로 보시자면 부작용 비율은 조금 늘었지만 정확하게 환자 수를 많이 증가시켰거든요. 그럼에도 그 퍼센트가 많이 올라가지 않았다. 즉 그만큼 높은 안정성을 보여준다라는 거고, 저러한 재료 삼아서 맘먹고 올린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 참여자들이 좋아하겠죠. FDA 승인에다가 효과가 좋다, 암이 완전 관해된다, 이런 뉴스를 가지고 올라와서 이번에 한번 상승 준 만큼 제대로 한번 해먹겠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한번 해먹으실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시나리오들 그리고 추가적인 재료, 일정들, 타이밍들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